영웅이 쓰러졌다. 악마는 걷는 게 아니야. 영웅이 쓰러졌다. 영웅이 쓰러졌다. 영웅이 쓰러졌다. 영웅이 쓰러졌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라고 소개해야 되나? 타이커스에 굉장히 진심이신 분, 타이커스 하면은 이분 나름대로 또 타이커스 잘하신다고 굉장히 이름이 알려지신 분이에요. 바로 오키도키님 한 번씩 들어보셨을라나? 우리 오키도키님 한분 모시고 오늘 타이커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자기소개 한번 가볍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타이커스의 진심인 사람인데요. 아, 타이커스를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웅으로서 제 기계인간님 유튜브에 인터뷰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이번에 아포님도 출연했는데 저도 타이커스를 이제 굉장히 이제 좋아하고 이제 잘하는 유저로서 이제 많은 분들에게 타이커스의 도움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보자.
<laughs> 네.
잘한다고 자칭을 하시는 정도면 정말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타커는 진짜 잘한다고, 네, 자부할 수 있어요.
우리
다른 건
우리 저기 오키도키님 한번 플레이 스타일이나 특성이나 한번 설명 주시죠.
아, 네. 일단 제가 선호하는 플레이 스타일은 굉장히 이제 안전하게 하는 플레이 스타일 좋아해요. 안전하게 이제 멀리서 오딘을 계속 때리거나 아니면은 미니건 있을 때도 이제 과감하게 하지 않고 아군들이 이제 물어주는 거 위주로 물고, 그리고 타카오가 팔이 짧잖아요. 그래서 평균 사거리 짧으니까 항상 말이 타고 다니면서 이제 빠르게 빠르게 다니면서 이제 치고 빠지고를 약간 좋아하는 약간 그런 유저예요. 약간 과감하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는 과감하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되게 안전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약간 완성형 이제 타이커스라 <laughs> 별명이 있거든요. 제가 명품 타이커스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되게 안전하게 하는, 완벽하게 하려 하는 플레이 스타일이 있어요.
어, 어,
타이커스 할 때.
어, 어.
특성은 타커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1렙 때 뭐 질주를 가는 특성도 있고 이제 질주를 가서 큐트리를 타는 경우도 있어요. 13, 16대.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1렙 때 슈탄을 가거나 아니면 뭐 질주 또 가서 뭐 평타트리 타는 경우가 있어요. 한 제가 볼 때 한 세 가지? 세 가지 정도 나뉘는 것 같아요. 그 중간에 중간 특성마다 바뀌는데, 근데 제가 제일 자주 가는 특성 그리고 한 구하려고 하는 특성은 슐탄 특이에요.
수류탄 특을 제일 많이 가고요. 어떻게 가냐면은 1렙 때 수류탄을 가고요. 그리고 4렙 때 1감발자를 가요. 이걸 가면은 공속 한 10% 정도 증가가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거는 뭐 크진 않아요. <clears throat> 그냥 없는 거라 봐도 돼요. 큰 건까지는 아니고요. 무난해요. 그리고 7특에는 원래는 융해점을 갔어요. 타이커스 그 WD를 좀 보태주는. 근데 요즘은 미니건 쿨을 많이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가롯이나 디아블로 같은 CC 연계해줄 전사가 있으면 미니건 좀 자주 쓸 기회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연계하면은 이제 싸우다 보면은 그 친구들이 물었는데 미니건이 없으면은 좀 이제 못 잡을 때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미니건 쿨을 자주 가요, 지특 때. 근데 상황 보고 가도 돼요, 이건. 10레벨 오딘에 무조건 가요. <laughs> 오딘이 너무 좋아요. 이거 있으면 10렙부터 싸움이 너무 편해져요. 10렙 오딘이 쿨도 20, 쿨도 그리고 지속 시간도 23초인데 이 시간 동안 엄청 유리해져요. 이거를 키고 있는 순간부터 진짜 먼저 때릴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그리고 상대 딜러들과의 거리 싸움도 용이해지고, 그리고 딜도 쏠쏠해요. 그리고 13렙은 저 그 신소재 보험, 그 신소재를 자주 가요. 귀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근데 13렙에 Q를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는 13렙 때 Q를 잘 안 가고 귀보를 많이 가요. 왜냐면 이제 사실 저는 게임할 때 정석 조합을 많이 만나다, 정석 조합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상대도 정석 조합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마딜 같은 게 좀 많거든요. 물론 마딜러가 아니어도 그냥 기술 딜러들은 다 그냥 귀보로 씹을 수가 있어서 오딘 쓸 때도 기술 방어력으로 이제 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좀 이따 제가 기술 방어력이 그걸 써놨거든요. 그거를 제가 더 말씀드릴게요. 그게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16렙은 W 특을 주로 가요. W 가면은 무난해요. W 5퍼에다가 그리고 쿨도 있고, 그리고 기본 W 딜이 딜러들은 W 맞으면 되게 아파요. 그리고 탱커들은 되게 안 아프긴 한데 그래도 무난해요. 사실 탱커들 앞에 있으면 미니건을 치면 되니까. 아니면은 미니건 너무 많이 쓰면은 화끈한 공격도 많이 가요. 화끈한 공격. W 딜을 많이 넣기보다는 그냥 W는 그냥 견제용이고, 그냥 막타도 칠 수 있고 뭐 그냥 견제용? 그리고 만대 딜을 많이 넣을 수 있으면은 이제 16대 화끈한 공격에 가서 미니건으로 3.5%거든요. 진짜 세요. 이거 맞으면 이제 살살 녹아요, 탱커. 만약에 16대는 13렙 때 Q를 갔으면 16대 Q 강화도 괜찮아요. 20대는 무조건 오딘 구간 가요, 오딘 공간. 오딘 공간 가고 Q 강화는 잘 안 가는 편이에요. 근데 이거를 가서 뭐 잘 풀리겠다 뭐 이러면은 가도 돼요. 근데 오딘 공강이 너무 좋아요. 이거랑 그리고 두 번째 특은 평특이거든요. 웬만하면 슈탄 특을 구하러 가는데 평특은